신차 사시기 힘드시죠? 국산차든 수입차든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현금을 준다는데도 못 사요. 내가 지금 대기를 언제 걸어놨는데 아직도 차를 못 받고 있어. 내가 그냥 신차급 중고차를 조금 더 주고 산다. 이렇게 해서 저희에게 상담을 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 출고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제네시스에 나오는 대형 에스유브이로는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신차급 중고차에 대한 관심이 좀 많으신데요. 막상 내가 리스로 승계를 받거나 렌트로 승계를 받거나 하실 때 어떻게 해야 내가 정확하게 승계를 받을 수 있는 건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본인의 차량들을 어떻게 하면 손해를 안 보고 정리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상담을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제가 그동안 지브이팔십에서 리스 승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린 적은 있는데, 동일한 차량을 렌터카 승계로 한번 정리를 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분께서 여기 이 서류를 보시다시피 제 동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셨던 분이에요. 자필로 깔끔하게 잘 적어서 정리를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실행일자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 점 영 디젤이고 에이더블유디 오인승 차량이고, 실제로 보면 이십 인치 옵션을 들어가 있는 검정색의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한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 신차 출고 금액이 팔천사백칠십만 원이면 이게 취등록세까지 합친 건데, 렌터카로 나오는 차량들은 보통 오 퍼센트 정도가 빠진다고 보면 대략 이천만 원 정도의 옵션 가까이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거의 풀옵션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보증금은 없고요. 선납 렌탈료도 없습니다. 잔가가 삼천백삼십사만 원, 매달 렌트료가 백이십육만 원. 거기에 렌터카 같은 경우는 리스와 다른 점이 보험을 들어서 그 보험까지도 전체 대출 금액으로 본다. 실제로 주행이 팔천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신차급 차량이다. 보험 이력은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렌터카라고 하면 하허호 이력이 있어서 나중에 내가 인수를 하거나 누군가로부터 어, 가져갈 때 혹시 불합리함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인수를 할 때 오 퍼센트 정도의 차량 할인이 들어가고요. 나중에 인수를 할 때에는 하허호 남바를 떼버리고 거기에 정상적인 자가용 남바를 다시 붙이는, 그러나 이력에는 물론 이제 영업 이력은 장기 렌트 이력은 올라오죠. 하지만 본인이 탄 때는 문제 없고, 최근 들어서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 하더라도 개인이 일 인이 탄 차량이라면 특별히 문제 없이 일반 현금 차량과 일 인 차량과 크게 다름없이 지금 매매가 되고 있다는 점은 어, 특징할 만한 일입니다. 제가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거, 렌트에 대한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여기에 제가 부가적으로 하나 더 드릴 거는 장기 렌트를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 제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준으로 삼는 것이 어떤 거라는 걸 아마 아실 겁니다. 두 가지로 삼는다. 자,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미회수 원금을 등가로 본다. 그리고 리스 승계나 렌트 승계일 때에는 이율을 살펴보고 중금리 기준으로 그것보다 상회하는 이율일 경우 초과하는 것은 현금 일시금으로 지원을 해준다. 요 두 가지만 명심하자는 거죠. 이걸 놓고 일단은 봐야 되겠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증금을 제로로 했기 때문에 중도에 해지를 하게 되면 이거는 뭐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면 찢어버리시면 되고요. 인수정산서를 보시게 되면 보증금이 중간에 차감이 안 되기 때문에 구천육백구십육만 원을 해야 된다. 신차금액 얼마였습니까? 팔천사백칠십만 원이었는데 칠 개월 만에 백이십육만 원씩을 냈지만 구천육백구십육만 원. 신차금액보다 비싸네요. 이것도 지금 답은 없다. 렌터카 승계는 두 가지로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하나는 저희 같은 렌터카나 리스로 승계해서 중도 해지를 하는 렌터카 완납 승계, 조건을 일반인에게 넘기는 제삼자 승계. 이 차량이 중고차의 시세가 얼마인지를 좀 봐야 되겠다. 그리고 미회수 원금이 얼마인가를 좀 봐야 되겠다. 여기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이 차량의 옵션 차량입니다. 취등록세 합쳐서 실제로 실행금액은 팔천사백칠십이지만 렌터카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 정도는 감가된 금액이고, 거기에 실제로 옵션까지 합쳐서 한 팔천팔백 정도 될 거다. 엔카에서 휘발유 차량보다는 적습니다만 디젤 차량도 현재 기준으로 보니까 한 열 몇 대 있네요. 주행거리가 한 팔천 킬로미터 됐었을 때 한 팔천백 선? 거기에 렌터카라는 것을 조금 보고 감안한다고 하면 한 팔천만 원 정도 가격을 보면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미회수 원금은 중도 해지 정산서 인수 조건에서 차량 매입 대금이나 아니면 미회수 원금의 기준을 놓고 보셔야 됩니다. 칠천육백팔십칠만 원 정도 나와 있죠. 이 금액을 미회수 원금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중고차 금액은 네, 미회수 원금. 그러면 중고차 시세가 팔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미회수 원금은 칠천육백팔십칠만 원이니까 오히려 받아야 될 금액이 있죠. 한 삼백이십 몇만 원 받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차량에서는 오히려 내가 삼백 몇십만 원을 받는 조건이라는 겁니다. 렌터카 승계로 일반 승계로 들어갔더니 오히려 내가 받아야 되는 상황이 왔죠. 여기서 끝은 아니겠죠. 렌터카를 승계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율을 좀 봐야 되겠죠. 이율이 한 칠 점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렌터카에서는 좀 다른 부분이 있죠. 보험도 여기에는 어, 금액으로 들어간다. 그런 부분들이 플러스 되어 있는 거니까 이자 칠 점 사 퍼센트 정도면 적어도 영 점 구나 일 퍼센트 정도만 현재 더 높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이자를 좀 살펴보니까 매월 삼십칠만 원은 이자로 나가는 부분인데 일 퍼센트 정도면 대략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제가 볼 때는 더 높다고, 어, 보여집니다. 이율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를 이 고객께서 보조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차값에서 한 삼백이십 몇만 원, 이율에서 한 삼백여만 원 쌤쌤으로 놓고 본다면 그냥 넘길 수 있는 조건은 된다는 거죠. 인기가 있는 차량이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차량을 채 일 년이 되지 않았고 주행거리도 팔천 킬로미터, 옵션도 꽤 괜찮아요. 내가 십 퍼센트 디씨된 가격에 이율도 육 퍼센트 정도의 이 정도, 어, 차량을, 어, 렌터카 승계로 받아가는 거는 좀 어떨지 꽤 매력적이죠. 오늘 지브이팔십, 어, 신차급 중고차 렌터카 승계, 일반 승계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렌터카 생활, 씨유카티비의 정전환이었습니다.